안녕하세요. 티비게임홀릭의 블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덱은 이제 뱅드림 덱의 두 번째 MYGO. 솔직히 뭐 마이고는 저도 애들이 이제 뭐라고 해야지, 모르포리사 이제 남 탓이나 이제 그런 게 스킬로에서 friend shield 형태가 나오긴 했는데, 얘는 솔직히 MYGO 쪽은 진짜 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뭘, 뭐 때문에 원작, 뭐가 원작 구조인지 잘 몰라가지고 저도 잘, 일단 뭐 에너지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펼쳐놨던 거고, 이 열 장을 모았던 거. 그리고 일단 트리거는 저는 일단 힐이랑 오번은 똑같다 치고요. 어쨌든 킬각으로 포함 놓은 거랑 이거는. 그리고 이제 삼 프론트에 팔크리로 했습니다. 그냥 멤버 다섯 종류 어차피 모으기만 하면 돼. 멤버 다섯 종류라 여기도 멤버로 해버렸, 멤버 크리를 했어요. 그냥 올사인은 좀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는 여기까지 올사인하기 힘들어. <laughs> 제가 폰트 나온 게 생각보다 안, 얘들 리어 센다고 패니까요. 그 뱅 이 체크, 리어 이 체크도 싹 가능한데. 뭐 일단 라이덱을 하자면 이제 에너지전에서 그냥 넘어가고요. 그 포뱅인 이야기시와 타카미츠 토모리, 얘도 그냥 넘어갈게요. 저 포뱅은. 그리고 그레이드 일 긴 나뭇잎 사이 햇살의 추상 타카미츠 토모리, 얘는 이제 이노센트 크라 라이드에서 이제 이야기시와 타카미츠 토모리 얘 라이드에 등장했다. 그럼 오더 한 장과 이노센트 크라이 타카미츠 토모리 이렇게 둘을 공개하고서 하나는 패로 가서 하나는 bind합니다. 오더는 솔직히 선? 오더 가져오고서 얘를 bind한 게 보통 주죠. 그리고 이제 패에서 뭐 공개했다면은 원두로 하죠. 얘가 만약 패에 있거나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 누구의 손도 놓지 않아 타카미츠 토모리. 얘는 이제 여기 그레 일짜리 토모리의 라이드에 등장했다면은 덱 보고서 아코카드, MYGO 아코카드 하나 가져와서 패 추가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라잉 하트 타카미츠 토모리, 얘는 이제 bind zone에 있는 이노센트 크라이 타카미츠 토모리가 있으면은 걔 능력, 자동과 기동 능력을 전부, 전 여긴 기동밖에 없죠. 그 기동은 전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상대 생각 그 이상 이상이다? 그러면 당신의 당신의 이제 battle phase 개시 시 bind zone에 있는 치하야 아논, 카나에 라나, 나기, 나가사키 소유, 시아나 타키를 포함한 유닛카드가 가까이 있다면 그 턴 중 이웃의 파워 오천 증가를 얻은, 얻는 스킬과 그의 등장 시 덱 또는 드랍에서 이제, 이제 MYGO 멤버 중 하나 bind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 기동력으로 이제 bind 끄집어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계속 또 끄집어오고 순환하는 거죠. bind zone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bind zone으로. 리어가 bind 됐다 돌아갔다 하거든요. 자, 그럼 이것으로 라이덱과 crest 부분은, 아니, 라이덱과 트리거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메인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덱입니다. 일단 프로텍션 트윈 캐스트. 여기 이제 쉴드치 확보를 위해서 넣었고요. 솔직히 그 초반에도 약간 가져갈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절가랑 오저리 세크리트죠? 그냥 넘어갈게요, 솔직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더 카드 중 하나로 이제 헤메노랑 벽천만주, 얘들 이제 새로운 일러스트가 나왔죠. 이게 연기전생에서 한 판은 이제 시공창에서 이제 나왔었는데, 그리고 이제 불씨, 얘는 덱에서 일곱 장 보고서 그레이드 이에 MYGO 한 장까지 선택하여 리어 서커 덱 셔플합니다. 상대전 두까지 당신 bind 카드 상대 효과 선택이 안 됩니다. 즉 삼성동자 이런 거 케어하려고 넣은 거죠. 그 일일추랑 한방울, 얘네들은 진짜 일 판에 한번 비교해봤었는데 그레이드 완전히 다르게 표기했더라고요. 일일춘추는 원래 그 삼이었는데 그 이로 표기된 점, 그 한방울은 그레이드 일인데 이로 표기된 점. 진짜 이거 진짜 모르? 진짜 대원에서 공지 안 했으면은 저도 살짝 혼란할 뻔했어요. 일단 한방울 버전 보자면은, 한방울은 이제 오도 이제 리어 서클 놓았을 때 오도조 가는 자동 이제 능력으로 있고요. 그 기동으로 앱을 삼하는 걸 조건으로 해서 덱에서 덱 또는 드롭에서 이제 MYGO 유닛 카드 한 장까지 골라서 bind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얘가. 그리고 일일천추, 얘 같은 경우도 얘 같은 경우는 타카소미를 포함한 당시 뱅가 어택한 배치 종료 시에 뭐 리어 스탠드 할 수 있는데 이게 조건이 bind zone에 있는 어떤 카드가 있냐가 핵심입니다. 만약에 bind zone에 아논과 라나만 있다. 그러면 원본 아논과 원본 라나만 있다. 그럼 이 여기 있는 신아논과 신라나 이렇게 둘만 스탠드 되는 구조입니다. 즉 그 조건부 스탠드라서 솔직히 저는 쓸만하다 해야 할지 애매하네요. 참 헤맨 노래가 멤버 네 개 보면 더 빠르니까요. 파워 올라가고. 그리고 일단 신소요, 구소요. 이제 얘네들 스킬 보면요, 얘는 이제 조건이 좀 더 빡세졌는데 신소요가 소울 원하고서 그리고 이제 배틀 상맨 패 가든스 퀄리티 동시에 콜하는 거 똑같은데요. 그럼 bind에서 이거가 자신 나가는 스킬 소요를 한 명까지 선택과 두개 놓고 드롭하지 놓쳐놨다. 그럼 bind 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는 이제 얘는 리어 서클 등장 시 MYGO 한 장 bind함으로써 한 장 들어온 뒤 유닛 하나 선택하여 파워 오천 증가하는데, 얘는 등장 시 유닛 하나 오천 증가해 그냥 어디 리어 서클 있든 그냥 무사시 부여할 수 있죠. 그래서 라나한테 무사시 부여해서 펜스입니다. 저는 전략을. 실질적으로 저는 신소요보다 구소요를 좀 더 많이 쓰는 쪽이에요. 그리고 시아나 타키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기본 타키는 이제 그냥 자기 bind하고서 파워 만 올리는 능력이랑, 그리고 리어 서클 중에 소울 원하는 걸로 되게 세 장 보고 이제 말고 악고 가져오는데, 얘는 리어 서클 등장 시 드롭 또는 안매의 데미지에서 가져오는 거랑 그 소울에 넣는다. 그 데미지 넣었다면 한 장 번 데미지 들어갑니다. 그 데미지 데미지 넣는다니까요, 그냥. 그래서 레스큐 체크도 안 돼요, 진짜. 그리고 얘는 패, 얘도 얘처럼 똑같이 패 리어 서클에 bind하면 이제 파워 만추가 있는데, 그래서 조건부로 bind zone에 이제 시아나 타키가 있다. 그러면 얘를 또 다른 카드 시아나 타키 bind에서 드롭에 넣는 것으로 파워도 오천 추가합니다. 이론상 만 오천 쉴드까지 되죠. 그리고 이제 구아논과 시아논, 이제 치아의 아논 이제 구 버전과 신버전, 이제 구 버전 아논은 deck top 다섯 장 모아서 콜한 능력이었지만 얘 이제 deck top 다섯 장 모아서 서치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어떤 배틀 종료 시에 이에서 bind하면서 one draw, 얘도 bind하고 one draw인데 만약에 또 다른 조건으로 또 다른 조건인 이제 원본 이제 구 아논 구 번은 치아의 아논에는 있다 bind에, 그럼 걔를 둘 놓는 것으로 draw할 수 있습니다. 조건이 두 개인 거죠. 그냥 쉽게 말하면 이중일체, 얘를 bind하든 아니면 원본 버전을 다른 이름을 가진 안, 치아의 아논을 draw해 놓든 얘 일단 똑같은 효과입니다. 그건 전부. 그리고 여기 이제 일단 카나메 라나, 얘는 이제 스탠드 시 드라이브 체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어택 시 파워 오천 증가랑 얘 어택 시 파워 오천 증가를 하되 조건이 bind 존에 카드명이 다른 카나메 라나가 있어야만 한다는 거. 그리고 얘도 드라이브 체크 가능하지만 얘는 single drive check고요. 얘는 twin drive까지 가능합니다. 왜냐면 다시 악보 능력 스탠드했고 상대방은 그의 삼 이상이며 그리고 이유시 어떤 배틀에서는 드라이브 체크 실시한데 이 턴에 당시 페르소나 라이드까지 하고 있다. 그럼 패 한 장 버리고 bind 돼서 카드 다른 이름의 카나메 라나를 퍼먼 카드 한 장 draw해 놓고 드라이브 일 추가. 그래가지고 뱅 이 체크 rear 이 체크 하기가 조건이 좀 빡세한데 한번 터져 진짜 세요. 거기다 무사시까지 리어에 발라버린다? 그럼 상대는 거의 강제적으로 패 두 장 이상 소모하는 미친 상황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상대는 트리거 기대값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담감 꽤 크겠죠? 뭐 타카미츠 토모리는 이미 한번 라이덱에서 한번 소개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것으로 MYGO 덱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바이!